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기 힘드시진 않으신가요? 기지개 한번 제대로 켜기도 힘든 날들 누구나 겪습니다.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단 세 가지 루틴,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특별한 운동기구도 복잡한 식단도 필요 없습니다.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께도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합니다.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잔, 그리고 심호흡 삼 번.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을 잃습니다. 특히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압이 출렁이는 아침, 물 한 잔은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첫걸음이 됩니다. 그리고 심호흡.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내쉬는 호흡을 삼 번만 해보세요. 몸의 산소 포화도가 올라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누운 채로도 가능한 스트레칭 세 가지입니다. 나이 들수록 몸은 굳는 속도가 빨라지죠. 아침 스트레칭은 관절과 근육에 기름칠을 해주는 역할입니다. 기지개 스트레칭, 팔과 다리를 쭉 뻗고 오 초간 유지. 허리 비틀기, 무릎을 구부리고 좌우로 천천히 회전. 발목 돌리기, 오른발, 왼발 각각 천천히 십 회씩 돌리기. 단 이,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허리 통증, 무릎 부담, 낙상 위험까지 줄여주는 백 세 시대 준비 루틴입니다. 마지막 루틴은 햇빛과 감정의 연결입니다. 아침 햇빛을 삼 분간 얼굴에 쬐기만 해도 우리 몸은 비타민 D를 만들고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이 분비됩니다. 그리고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. 오늘 아침 나는 어떤 감정인가요? 기분을 한 줄만 적어보는 겁니다. 조금 무기력하다, 햇살이 따뜻해 좋다. 이런 짧은 감정 기록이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루틴, 하루 오 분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몸은 물론이고 마음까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건강은 특별한 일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좋은 습관 하나씩 쌓는 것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나만의 아침 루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시간에는 잠자기 전 삼 분 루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